눈은 혈관도 많고 산화적 손상도 많이 받는 기관이에요. 그래서 눈 건강을 위한 영양제를 미리 챙기는 것이 중요한데요. 눈 건강에 필요한 영양제와 간단한 안약 사용법 알려드릴게요. 스마트폰, 컴퓨터를 많이 하는 젊은 분들의 눈 피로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아스타잔틴을 추천드립니다. 원근을 조절하는 모양체 근육의 피로도 개선에 좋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며 완치가 어려운 포도막염을 앓는 분들에게도 좋은 눈 건강 성분이랍니다. 차즈기 추출물 또한 눈 피로도 개선에 도움이 되는 자소엽 유래 추출물입니다. 눈이 건조하거나 알레르기 결막염이 잘 생기는 분들, 노안을 예방하기 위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가장 유명한 루테인은 황반 변성을 앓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효력이 있는 영양 성분입니다. 황반의 색소 밀도를 유지시키고 블루 라이트를 차단함으로써 눈 건강에 도움을 주죠. 25세부터 황반의 색소 밀도가 감소하고 60세가 되면 50%나 감소하기 때문에 눈 건강을 위해 루테인을 채워주는 것 필요합니다. 다만 복용 6개월이나 1년 정도가 되면 루테인이 충분히 채워진 상태가 되므로 휴약기를 가지거나 용량을 줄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앞서 말한 듯이 눈은 산화적 손상에 취약한 기관이므로 항산화제, 미세혈관으로의 혈액순환이 눈 건강에 매우 중요한데요. 빌베리가 눈의 피로와 침침함에 매우 효과적인 강력한 항산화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시중에 의약품도 있고 건강기능식품도 여러 제품들이 많은데 고품질의 안토시아닌 함량이 정량화된 빌베리 추출물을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또한 항산화 작용과 혈류 개선력이 매우 뛰어난 피크노제놀도 함께 드신다면 눈 건강에 더욱 효과적이랍니다. 이 둘의 조합인 밀토제놀이 제품화되어 있고 특히 높은 안압으로 시신경이 손상될 수 있는 녹내장 환자의 경우에 이 복합 성분이 매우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눈이 뻑뻑하고 시리거나 되려 눈물이 많이 나는 안구건조증 경우에는 대구 간유인 cod liver oil이나 오메가3, 비타민 A 등의 성분을 추천드립니다. 점액층을 유지시키고 염증을 완화시켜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돼요. 눈을 따뜻하게 마사지하고 인공눈물을 쓰시는 것도 꼭 추천드려요. 이때 일회용 인공눈물은 한두 방울 버린 후에 쓰시는 것이 좋고 모든 안약은 용기 끝이 눈에 닿지 않게 하여 결막낭에 한 방울만 넣으면 충분하답니다. 그리고 약액이 비루관으로 흘러내려가지 않도록 눈물점을 잡고 잘 흡수되도록 눈을 살짝 감으면 됩니다. 백내장 환자의 경우에도 수술 후 안구건조증이 잘 발생하므로 오메가3를 드시거나 인공눈물을 잘 넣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선글라스를 잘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백내장을 예방하고 눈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